자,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맛집 채비 투, 예, 그 원줄 세팅하는 거 하고, 그 밑에 이제 쌍봉, 예, 쌍봉 그 이렇게 그 바늘 하는 거 하고, 예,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어, 원줄은 카본 삼 호줄이고요. 예, 지금 뭐 동절기니까 굳이 오 호줄을 쓸 필요가 없어서, 예, 어, 오 호줄은 그 삼 그램 이상, 예, 보통 사 그램, 오 그램 정도 나가는 줄은 오 호줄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근데 붕어 낚시에서는 굳이 오 호줄을 안 써도 삼 호줄도 튼튼합니다. 예. 자, 일단 원, 그 원줄은 제가 잘라 놨거든요. 예, 원줄 세팅하고 목줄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멈춤 고무를 두 개 끼고, 멈춤 고무를 두 개 끼고, 예, 찌 홀더를 끼고, 찌 홀더를 끼고, 다시 멈춤 고무를 두 개, 예, 다시 멈춤 고무를, 멈춤 고무를 다시 두 개를 끼고, 그리고 이제 편납, 그 편납 홀더 밑에 그 감아야 되니까, 예, 편납 홀더도 아래 위로 멈춤 고무 먼저 끼고, 그 다음에 편납 홀더를 끼고, 다시 멈춤 고무를 하나 끼고, 자, 이제 막 그 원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는 그 쌍, 노지 쌍바늘이니까, 예, 제가 그 초리실을 사용을 할게요. 초리실 하나만 들어가도 강도가 엄청 강해집니다.
초리실 하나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차이가 삼 호줄하고 사 호줄 강도 차이가 납니다. 예. 초리실만 들어가면 삼 호줄이 사 호줄보다가 더 강해집니다. 그 정도로 아주 그 매듭이 엄청나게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원줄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예, 밑걸림이 생겨도 어, 바늘이 펴지든가 밑에서 이제 잘못될 수 있게 원줄은 될 수 있으면, 예, 손상을 입지 않게, 예, 이렇게 원줄 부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이렇게 원줄 부분은 마무리가 됐고요. 예, 이렇게 편납 홀더, 예, 이렇게 여기 찌 홀더, 편납 홀더, 예, 그리고 마무리, 예, 이렇게 원줄 부분 마무리 됐고요. 이제 목줄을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무미늘 칠 호 바늘인데, 예, 쌍봉으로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그 윈윈 그 좀 잘 보이라고, 어, 윈윈 삼 호줄로 이렇게 합니다. 손마트에서는 보통 이제 이 호줄을 사용을 하는데, 예, 요거는 이제 카메라에 조금 실이 보, 보여야 되니까 삼 호줄로, 예, 쌍봉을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늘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앞으로 이렇게, 예, 그리고 긴 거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다섯 번을, 둘, 셋, 넷, 다섯 번 이렇게 돌려주고 짜투리를 당겨줘요. 예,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리고 마음, 그 나중에 세게 당길 때는 이렇게 꼭 바늘 그 귀 앞쪽으로 오게끔 이렇게 맞춰서 당겨주시고, 이렇게 당겨주시고, 예, 짜투리는 잘라줍니다. 자, 그럼 바늘 하나는 됐어요. 예, 바늘 하나는 됐죠? 그럼 반대쪽 바늘은 어떻게 하느냐? 멈춘 고무가 어디 갔나? 여기 떨어졌네. <laughs> 자, 멈춘 고무를 하나 넣고, 자, 요 꼬투리로 멈춘 고무를 하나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멈춘 고무를 하나를 넣고, 자, 지금 이제 그 사, 사용할, 사용할지 저거를, 예, 이렇게 밑에다가 그 맛집 채비 이에 들어가는 편납 홀더를 하나 넣어줍니다. 이렇게 아, 편납 홀더가 아니지, 링이지. 예, 맛집 채비 이에 들어가는 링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멈춘 고무를 하나를 넣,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멈춘 고무를 하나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멈춘 고무를 또 하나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이제 바늘을 매듭을 져야 되는데, 자, 매듭을 질 때는 이렇게 어, 한 이 센티미터, 한 삼 센티미터 되게, 한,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예, 이렇게 바, 이렇게 그 반을 접어줘요. 이렇게 반을 접어서 짜투리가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놓고, 짧은 줄, 짜투리 줄이 위로 올라오게 놓고, 바늘은 이렇게 밑으로 가게, 밑으로 가게, 그리고 짜투리는 위로 올라가게, 반 접은 거에서 이렇게 짜투리 쪽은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놓, 놓으면 여기는 무거우니까 늘어지죠. 이 짜투리는 그대로 있죠. 이렇게, 예, 그러면 이 짜투리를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다섯 번을 돌려줍니다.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이렇게 다섯 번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이 고리가 있죠. 고리에다가 요걸 넣어줍니다. 이렇게 짜투리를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줘요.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짜투리를 이렇게 고리 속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고리 속으로 넣어주고 여기를 당겨줍니다. 그리고 짜투리도 조금 세게 한번 당겨주고 다시 뒤에도 세게, 예, 그 상태로 이렇게 앞에 쪽으로 가게 해서 세게 <clears throat> 이렇게 세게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짜투리는 조금 짧게 이렇게 잘라줘요. 이렇게 짧게, 예, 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조금 남는 상태로 잘라줍니다. 자, 여기까지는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됐고, 그 링이 들어가 있는 쪽은, 링이 들어가 있는 쪽이 그 길게, 예, 단차 낚시에서 이렇게 그 링이 없는 쪽이 짧게, 예, 바, 바늘 하나 정도 차이로 이렇게, 예, 요 정도 차이로 링이 없는 쪽이 짧은, 짧은 쪽입니다. 링이 없는 쪽이 짧은 쪽, 예, 이렇게 해서 위에를 매듭을 한번 만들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위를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긴 쪽에 있는 거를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밀어줘요. 이렇게 위에, 위쪽, 위쪽까지 끝까지 밀어줍니다. 자, 위쪽까지 끝까지 밀어주면 이렇게, 예, 이렇게 벌, 벌림으로 바뀌, 이렇게 바뀌죠. 예, 끝에까지 밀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벌어집니다. 그래서 줄 꼬임도 별로 없고, 예, 줄이 꼬여도 쉽게 풀 수가 있고, 예, 이렇게 낚시 바늘도 이렇게 벌어집니다. 링은 여기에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아까 그 세팅 해 놓은 데다가 그대로 이렇게 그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를 벌려서 밑에서 소, 속에서 이렇게 빼 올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속에서 빼 올리면, 예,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이 되죠. 예, 풀을 때는 반대로 이렇게 해서 그 밀어서 밑에서 다시 빼 올리면 빠지게끔, 예, 목줄, 목줄들은 그렇게 교체를 해줍니다. 자, 어떻습니까? 간단하죠? 예, 이렇게 그 쌍바늘 채비, 예, 그 쌍바늘 채비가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서 자, 이제 현, 그 지금 요 낚싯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막 촬영을 하니까, 아, 저부력도 사용을 했다가 고부력지도 사용을 했다가 그래, 그렇게 사용을 해서, 자, 원줄 세팅은 여기까지 돼 있고, 자, 여기 밑에 편납 홀더에 편납을 좀 감아야 되겠죠. 현장 가서 좀 자를, 잘라내려면, 예, 편납 홀더가 많이 안 들어갑니다. 조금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 요 정도 넓이, 예, 자, 편납 홀더가 많이 안 들어갑니다. 요 정도 넓이, 예, 요렇게 해서 요만큼만 그 편납 홀더를 여기 홀더에다가 감아줍니다. 그 편납 홀더를 감을 때는 바늘 있는 쪽에 각 이렇게 바짝 붙여서 밑에 쪽으로, 이렇게 밑에 쪽으로 감아줍니다. 자, 밑에 쪽으로 이렇게 바늘 있는 밑에 쪽으로 감아줍니다.
이렇게, 예, 바늘이 있는 밑에 쪽으로, 바늘이 있는 이렇게 밑에 쪽으로 감아주고, 예, 그리고 그럼 이제 원줄 부분은 이제 현장 가서 찌만 맞추면 되죠. 예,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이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 저부력과 고부력을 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점 이 그램 찌, 이 점 이 그램 찌에는 그 이렇게 그 하짜리, 맛집 채비 이에서 제일 작은 거 상중 하 중에서 하짜리, 예, 이렇게 하짜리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그리고 삼 그램짜리 찌에는 이렇게 그 중짜리를 장착을 합니다. 예, 보통 이제 한 이 점 칠 그램까지는 하짜리를 그 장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 그램부터 사 그램까지는 중짜리, 예, 사 그램이 넘는 거는 이제 그 고부력, 예, 고부력은 고, 큰 거를 사용을 합니다. 사 그램 이상, 예, 사 그램 이상은 사 그램 이상, 오 그램, 육 그램, 뭐 칠 그램 하는 거는 이렇게 고부력용, 이렇게 고부력용으로 사용을 하고, 그래서 상, 중, 하 이렇게 그 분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그램에서 이 점 칠 그램까지는 그 하, 그리고 삼 그램에서 사 그램까지는 중, 사 그램 이상은 이제 그 고부력 해서 그 상, 요렇게 그, 그 찌에다가 요렇게 장착을 하면 됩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요거는 지금 저부력 고부력을 강에서도 쓰고 저수, 저수지 강 이제 그런 데서 쓰려고 찌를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갖고 다닙니다. 그러면 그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아, 찌를 바꿔 끼워도 그 한번 찌 맞춤이 잘 맞는지 확인만 한번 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저부력에서는 이렇게 하짜리 이 점 이 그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짜리, 그리고 요거 삼 그램짜리 같은 경우에는 중짜리, 이렇게, 예, 이렇게 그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예, 하짜리하고 중짜리 이렇게 해서 저부력과 고부력을, 어, 같이 이렇게 저처럼 같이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장착을 해 놓고 이제 낚시를 가면, 아, 그 편리하겠죠. 예, 이렇게 이제 그 낚싯대 이렇게 감아 놓고, 예, 이렇게 낚싯대에다 이렇게 감아 놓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부력하고 어, 고부력하고 낚시, 이 낚시 가방 한 군데다가 이렇게 같이 갖고 다닙니다. 두 개씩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부력 하나 고부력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넣어서, 예, 이렇게 밑에만, 밑에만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 상태로 가, 그 가지고 다니면 현장에서 아주 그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편납이 차이가 크질 않아요. 그, 그 찌 그람수에 맞게끔 그 제가 조절을 다 해놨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그 요거는 이제, 예, 요거는 이제 사, 그, 그 중짜리, 요건 삼 그램짜리 중짜리 전자찌인데, 어, 요 전자찌는 이제 아, 앞으로 이제 그 나올 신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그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예, 고러, 그렇게 됩니다. 육, 칠, 팔, 예. 가격은 똑같이 삼만 이천 원. 그래서 여기 그 옛날에는 접촉 불량이 많이 나서 지금 요 접촉 불량이 안, 안 나는, 예, 그 전자찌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도 전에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구리선이 두 가, 두 가닥이 올라가는데, 전에는 코팅을 안 하다 보니까 그게 그 끊어져서 접촉 불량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은 한 가닥 한 가닥마다 실리콘으로 코팅을 해놨습니다. 비, 그 구리선에다가 코팅이 돼 있어서 두 가닥이 이렇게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가다가 불 들어오는 데만 이렇게 그 접점이 돼 가지고 부, 그 불이 들어올 수 있게끔, 예, 요렇, 요렇게 하다 보니까 웬만한 충격에서, 예, 예, 그 옛날에는 조금만 충격이 있으면 구리가 잘 끊어졌는데 지금은 구리선을 실리콘으로 코팅을 해, 해가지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웬만한 저, 그 접점에도, 예, 그 구리선이 잘 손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아주 오래 쓸 수 있는 전자찌가 됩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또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오 그램짜리 전자찌 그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위에 찌톱이, 찌톱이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소, 찌톱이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속으로. 예, 겉에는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 맨들맨들합니다. 이렇게 속으로. 요거도 역시 구리는, 예, 그렇게 실리콘으로 구리를 코팅을 해서, 아, 만드는 전자찌입니다. 요거도 마찬가지로 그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예, 요거는 그 그람수는 오 그램부터 만들고요. 요 찌로 그 이제 앞으로는 오뚜기찌나 다루마찌가 또 나옵니다. 예, 오뚜기나 다루마는 이제 발사 가지고 만들어서 견고하게 만들 건데, 발사 중에서 좀 약간 딱딱한 발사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 이렇게 충격과 충격에 그 손상이 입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요 찌는 이제 앞으로 출시될 오 그램 전자찌, 예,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예, 요거는 삼만 오천 원에 아, 저렴하게 그 판매하려 그럽니다. 지금 시중에는 사만 원 정도의 그 판매가 되고 있는데, 예, 저렴하게 삼만 오천 원에 그렇게 판매할 생각입니다. 그 앞으로 나오는 그 오뚜기찌라든지 이제 그 다루마찌라든지 그런 찌들은 다 요, 이 전자찌를 사, 그 위에 톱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요 찌는 제가 그 샘플 두 개밖에 없는 거라서, 아, 제가 그 도착을 하면, 예, 제가 또 그 방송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주문하실 때 내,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찌가 몇 그램인지 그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그 네 가지 상, 중, 하 중에서, 예, 상, 중, 하 중에서 우리 형님들이 그 가지고 있는 찌 그람수에 맞춰서, 지금까지 어심찌는 상, 요 상, 상은 어심찌에 지금 맞는 찌 사 그램짜리 찌는 그 갖고 계신 분들이, 장찌 갖고 계신 분들이 몇 분 없을 거예요. 예, 그리고 거기 이제 중짜리랑 하짜리, 예, 요게 이제 그 많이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 편안한 밤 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